어, 지금 우리 넘어가는 길이 이게 폭풍의 언덕이야.
맞아, 내가 그 느낌에 그런데
옆도 봐봐, 전부 저기 히스꽃, 해독꽃 천지잖아.
사람들 여기 찾아오는 거 보니까
이 옆에도 지금 브론테 폴. 이 동네는 브론테 이름이 너무 많아. 아, 폭풍의 언덕을 넘어가고 있어요. 우리가 아침부터 가고 있는 곳은 어딥니까?
폭풍의 언덕의 배경지인 저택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곳이 에밀리 브론테가 지은 폭풍의 언덕 배경이 되고 있는 바로 그 언덕이에요.
지금도 바람이 엄청 불어.
바람이, 어, 바람이 진짜 엄청나게 불어. 어. 모자 날아갈까봐 <laughs> 지고 해야 돼. 진짜 폭풍의 언덕이야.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되게 좋은데?
비도 안 오고 비 오면 진짜 제일 못 가고. 에밀리 브론테의 배경지였던 집으로 가는 폭풍의 언덕의 집입니다.
폭풍의 언덕 남자 주인공 이름이 히스클리프인데 그 이름 속에 히스, 그 히스꽃이 이 언덕 위로 가득 펴 있습니다. 어, 이쪽으로 걸어가면 어, 브론테 폭포가 나타납니다. 이 동네의 이름은 브론테가 많이 들어가요.
야, 이 길을 계속 올라가면 아, 그 폭풍의 언덕의 배경이 되었던 집이 나온다고 해요. 하지만 아, 요 정도에서 돌아가려고 합니다. 제가 보고 싶었던 것은 바로 요 히스꽃이 있는 언덕이었거든요. 아, 여기서 또 좋은 분 한번 만났고요. 진짜 여기 폭풍의 언덕이 맞아.
아, 걸어가야지 너무.
자, 이제 폭풍의 언덕을 보았으니까 이제 브론테 하우스로 가야죠. 호워드.
음,
여기 마을 이름이 호워드.
음,
자매들이 어, 살던 마을인 호워드.
살던 거.
영어는 에이치에이니까 하워드 이렇게 읽어야 돼.
음.
호워드라고 그렇게 표기가 되어 있더라고. 이 작은 마을에서 그 명성이 있는 그 세 작가가 탄생을 한 거잖아.
어릴 때부터 인형 연극놀이 역할극을 그 좋아했다며 자매들이.
어, 그러니까 셋이서 몸도 약하니까 밖에 나가기보다 안에서 여자애들이니까 인형놀이를 통해서 스토리텔링을 많이 한 거지.
실내놀이를.
어떻게 보면 그게 자산이 됐을 것 같아.
뭐, 그렇지. 아빠가 말렸대.
하지 말라고?
어, 결혼하지 말려고, 말라고.
아, 약하니까.
워낙 약하니까.
첫 번째가 제인 에어를 쓴 샬롯 브론테, 둘째가 폭풍의 언덕을 쓴 에밀리 브론테, 그리고 셋째가 생각이 안 나네. 하여간 나름 유명하더라고. 어, 그 글을 쓰- 셋째 역시 작가인 앤 브론테. 그런데 언니만 그래도 서른여섯, 여덟 살까지 살고 나머지들은 스물아홉 살, 서른 살 이렇게 어린 나이에 다들 요절을 했더라고. 이 브론테 village가 아, 이 브론테 자매들이 살았을 때와 지금의 모습이 큰 변화가 없다고 합니다. 다만 이렇게 차가 많이 다니게 된 게 변화라고 하면 변화랄까? 나머지 이 건물들은 그때나 똑같다고 해요. 어, 이 동네는 브론테 이름이 들어가지 않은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이 비어집도 브론테 비어.
엠맥스 사 퍼센트고
어,
브란웰 남동생은 사 점 오 퍼센트. 뭐야, 언니 샬롯은 오 점 육 퍼센트, 에밀리는 사 점 일 퍼센트. 알코올.
가장 센 게 누구야?
<laughs> 가장 센 게 언니 샬롯.
어, 언니가 제일 세네. 아, 이 집이 에밀레 브론테 장례식 날 아, 여기서 그 음식을 댔다고 하네요. 이 집은 그 아버지의 친구였다고 합니다.
애너 토마스.
근데 이쪽 뒤에 도살장이 있었고 이렇게 귀신이 나온다는 그런 또 전설이 있는 곳이지.
음.
전설이라고 봐야지 뭐.
그럼.
뒤쪽이면 여기잖아.
음. 음. 여기, 여기 성공의 성당, 미국 성공의 성당이라고 그러네. 더 가야 되나 봐.
어. 성공의 성당 이것도 다 옛날 건물 같은데? 미카엘 교회에 작은 예배당이 하나 있는데 이곳이 브론테 그 가족을 기념하는 예배당입니다. 브론테 가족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글로 써놨고요. 여기 양쪽에 브론테 자매의 이야기도 간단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성원들이 다 밑에 있대.
이 기둥 아래 브론테 가족들이 모두 묻혀 있어요. 앤 브론테 빼고 다 묻혀 있는 거네. 아, 바로 바로 이것이 에밀리 제인 브론테 그리고 샬롯 브론테가 묻혀 있는 곳이네요. 야, 요 집에 감성을 느끼게 하는 물건들이 꽤 있네. 요 펌프 좀 봐.
수가 있겠다.
그렇지.
음.
주말마다 여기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바로 옆에 우체국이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하네.
음. 음.
구심점이었어, 교회가 예전에는.
그럼.
교회 뒤는 또 이렇게 어, 무덤들이 있고. 교회 쪽문으로 나오면 언덕으로 연결이 되네. 여기서 문을 열고 교회 쪽으로 딱 들어오니까 바람이 잔잔해져. 그래서 요 교회 아래로 마을이 발달을 한 거지.
희한하네.
아, 진짜 어쩜 이렇게 바람이 확 달라지지?
이거 걸어서 내려갑시다.
브론테 가족을 끝까지 돌봐주었던 이 사람들의 무덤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교회에서 바로 나오면 올드 스쿨이 있어요. 이곳에서 브론테 자매들이 공부를 했고 유일하게 결혼을 했던 샬롯 브론테는 이곳에서 결혼 리셉션을 했다고 하네요. 야, 여기가 패트릭 브론테 그 올드 스쿨인데 지금 리모델 공사 중이에요.
음.
이 학교가 아직까지 건재할 수 있었던 거는 브론테 재단에 의해서 계속 관리가 되고 있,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여기가 브론테 뮤지엄인데, 아, 오늘이 쉬는 날? 안 돼, 쉬는 날이야. 어떡해.
야, 진짜 여기 꼭 가야 되는데. 어, 여기 쉬는 날이래요. 어떡하지? 제발 문 열었기를 간절히 고대합니다. 어, 불이 켜져 있는데? 여보, 불 켜져 있는데? 뮤지엄 샵에 일단 불은 켜져 있어요. 아니, 대개는 월요일날 문 닫는데 여기는 화요일에 문을 닫네? 어, 상상도 못했어요. 화요일날 문 닫을 거라는 거는. 여기 뮤지엄은 일월은 열지 않고요. 그리고 월, 화 휴관입니다.
여기 사십일 년 동안 집이었대, 여기가.
사십일 년 동안 집.
음, 사, 사십일 년 동안 집 역할을 한 거지, 사제관이.
요 박물관 앞에 주차장이 크게 있네요.
네.
아, 못 보고 가니까 좀 씁쓸하네.
그러네. 뭐 아쉬운 게 남는 게 좋지.
아니, 나는 화요일이라서 볼 줄 알았지.
응. 나도 당연히 그럴 줄 알았어. 일요일, 월요일도 아니니까.
여기 오 일 근무인데
음.
이렇게, 어, 사제관 그리고 학교, 교회 이게 다 붙어 있었어. 비가 내리더니 순식간에 또 맑아졌어.
그러니까.
날씨 예측이 안 되는 곳이에요. 동네 이쁘다. 골목길이. 언덕길이야 다. 되게 멋있잖아. 집시풍에 아주. 아, 이 집도 에밀리 브론테의 소설 속 시계방으로 나오는, 어, 집이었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이, 이곳에는 이렇게 브론테 가문하고 관계되어 있는 집들에게 전부 소개하는, 어, 그 소개 안내판이 붙어 있어요.
음. 무서워.
그러니까 너무 웃기지 여기에. 어떻게 이런 인형을 갖다 놨지?
이 골목길을 브론테 자매들이 분명히 거닐었을 테고 소설 속에 배경에도 영향을 많이 미쳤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브론테 세 자매. 아이고, 닭이 있네. 그러니까 이 문구점은 샬롯 브론테의 절친의, 어, 절친의 가게잖아.
음.
이곳에서 샬롯 브론테의 책도 팔았다고 합니다.
Jane Austen, look, Wuthering, is it Wuthering Heights?
어, 여기 가방이 독특하네.
Was it Wuthering?
요 까만 건물이 그 문구사였고, 여긴 주로 좀 까만 색깔이네, 건물들이.
음. 여기 석탄 지역이네.
아, 그렇구나. 여기가 모어랜드라 그러지?
음. 뭐,
뭐, 아, 요 길에 주로 다 까만 집이잖아.
음.
꽃을 예쁘게 이렇게 갖고 놨어. 그러니까 여기 지금 올라오는 사람들이 기차역에서 내려서 올라오는 사람들인 거잖아.
나 하나 찍어줘. 주인 마냥. 공,
진짜 오래된 차다.
아닌데? 칠이 아니고?
여기 봐, 이거 다.
이공공구오.
열쇠 채워놓은 거 봐, 여기 본네트에. 진짜 오래된 차야.
음.
아, 그냥 떠나려니 아쉬워서 다시 한번 저 성당의 모습 한번 담아봅니다. 아, 그 위로 바람이 얼마나 센지 구름 가는 게 보여요. 어, 하워드 Station. 여기서 증기기관차가 간다고 하더라고.
네.
그러니까 샬롯 브론테 그 절친이 운영하던 그 문구사에서 샬롯 브론테를 위해서 이 길을 따라서 그 종이를 구하러 갔다 온 거야. 구하러. 바로 이 길이야.
음.
브래드포드라는 도시에 왔는데 이 초입새에 전부 여자들이 히잡을 쓰고 다니고 있고
회전교차로에서 진출하세요.
백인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완전히 아랍에 온 걸로 착각이 들 만큼 이 거리에는 전부 그 중동 계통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인 것 같아요.
다소 좀 산만하고
어,
넓게 퍼져 있고.
많이 산만해. 여기는 저거 뭐지, 팔레스타인 깃발도 달려있네. 브래드포드의 중심가.
음.
요 앞 운전기사가 히잡을 쓴 여성분이 운전기사셔. <laughs>
알함브라 궁전이야 이게.
그러니까 여기 알함브라, 알함브라 궁전이야 이게.
이 궁전이. 음.
<laughs> 빅토리아 여왕 동상이었네.
음.
브래드포드, 이게 브래드포드 뭘까?
음.
이 건물이.
글쎄, 라이브라고 돼 있는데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어.
아, 건물 멋있다.
음, 뭔지 모르겠어. 절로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돌아서 한번 그쪽으로 가볼게.
여기가 중심가야.
음.
최고 중심가인데 별 이렇게 내려서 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별로 들질 않아.
생각까지는 안 들지.
어, 그냥 한번 쭉 보고 가면. 아프리카 푸드.
아프리카 푸드는 처음 본다 진짜.
나도 이런 마트는 처음 봐. 너무도 재밌어.
음.
앉아있는 사람 구성원 봐봐. 어, 앉아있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어, 여기로 말하면 이민족들이야.
다양하게 있네.
저 언덕이 마을은 전형적인 영국 마을.
음.